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은 일곱번째 문단단 시간으로 인사드립니다. 지난 문단단 시간에는 기 드 모파상의 작품인 목걸이에 대해서 이야기했었는데요. 남겨주신 댓글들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적북적님께서 정말 부부 10년어치 노동력에 값하는 거액의 보석이라면 경고의 말조차 없이 선뜻 빌려줬을 리 없음에도 잃어버린 것을 고백하지 못하는 순간의 부끄러움이 이성을 마비시키고 인생을 나락으로 보내네요. 그치만 사는 건 원래 이성적으로 굴러가지 않으니까요. 2 더하기 2는 5일 수도 있다던 지하생활자가 알면 껄껄 웃을 소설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고전책방님께서 저의 지난 댓글이 소개된 게 너무 반가워서 또 댓글을 남기게 되네요. 이 작품은 삶이 사소한 변덕과 실수와 눈속임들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준 작품인 것 같아요. 그런 삶 속에서 아웅다웅 고군분투해야 하는 인간의 어쩔 수 없는 나약함을 생각해보기도 했고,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마르타 부부의 모습에 뭉클해지기도 했고요. 제가 마르타라면 남편의 지난 노력들을 지켜주기 위해 사실을 영원히 숨길 것 같아요. 삶은 마르타 부부를 속였을지라도 그들의 노력은 진실되고 정직한 것이었으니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HJJ님께서 마틸드는 목걸이 사건이 없었다면 어떤 식으로든 허영심으로 인생을 허비했을 사람입니다. 가짜 목걸이로 인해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여자의 어리석음을 강조하는 게 아닐까요? 허영심이 자신의 삶을 갉아먹는다는 것도 모른 채 말이에요. 줍줍님 덕분에 오늘도 하나 더 배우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도 기대할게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지난번에 공지해드린 대로 오 헨리의 20년 후에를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기 드 모파상의 단편집처럼 오 헨리의 단편집 역시 필독서로 많이 꼽히던 책이죠. 그만큼 그의 단편들은 높은 평가를 받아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같이 읽어볼 작품인 20년 후에란 작품은 서정적인 느낌을 주는 제목과는 달리 인간의 어두운 단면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만드는 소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재미도 있고 특히 마지막 반전이 일품인 단편 소설이죠. 스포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직 이 소설을 읽지 않으신 분이라면 얼른 영상을 끄시고 먼저 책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문단단 시간에 오 헨리의 20년 후에를 통해서 생각해 볼 만한 점은 다음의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독자들은 이 소설의 마지막 순간까지 처음에 만난 그 경찰관이 밥을 기다리던 친구 지미 웰스란 사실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작가 오 헨리는 이렇게 완벽하게 독자들을 속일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수배 중인 범죄자로 쫓기고 있던 밥이 어떻게 그리도 뻔뻔하게 20년 전에 헤어진 친구를 만나겠다면서 나타날 수 있었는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범죄자라면 20년 전의 약속이고 뭐고 자신의 행방을 숨기느라 여념이 없었을 텐데요. 밥은 왜 사람들 앞에 자신을 드러냈을까요? 마지막으로 사람은 외모가 더 쉽게 바뀌는지 아니면 내면이 더 쉽게 바뀌는지 하는 점입니다. 흔히 사람의 마음보다는 외모가 더 쉽게 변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작가 오 헨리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생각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각자 생각해보신 다음에 이어질 저의 생각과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도 달아주시면 저에게도 작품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각각에 대한 저의 생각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가 오 헨리는 호칭 하나만으로 독자들까지 속여 넘겼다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철저하게 말이죠. 20년 전에 한 약속 때문에 친구를 기다리던 밥은 결국 체포되는 신세가 되는데 그가 받은 쪽지의 내용을 마지막으로 이 짧은 소설은 마무리됩니다. 밥이 기다리던 친구 지미 웰스가 보낸 그 쪽지는 자신이 사실 밥이 체포되기 직전 예식당 건물 앞에서 만난 순찰 경관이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쪽지에서 눈여겨볼 것은 지미 웰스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현장에 나갔다고 말하는 문장이죠. 나는 제 시간에 약속 장소에 갔어. 그런데 사실 이 소설을 읽는 독자는 이 문장에서 다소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는데 지미 웰스가 경찰관으로서 순찰을 돌고 있었다고 묘사되기 때문입니다. 담당 구역을 순찰 중인 경찰관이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큰 길을 걸어 올라가고 있었다. 이 문장에서 독자는 그가 순찰 중인 경찰이지 옛 친구를 만나러 가는 웰스라는 한 자연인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완전히 기각하게 됩니다. 작가 오헨리가 독자들을 속이기 위해서 일부러 그를 경찰관이라고 표현했기 때문이죠. 사실 밥을 체포한 사람이 사복 경찰이라고 소개되는 것을 통해서 지미 웰스는 제복을 입고 있는 상태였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물 앞에 서 있던 밥은 그를 보자마자 경찰로 인식하고 그가 자신의 20년 전 친구 지미 웰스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던 것이죠. 제복 때문에 웰스를 알아보지 못했던 밥처럼 독자는 호칭 때문에 그가 웰스임을 끝까지 눈치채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순간에 경찰관 스스로 쪽지를 통해 자신이 웰스라는 사실을 밝히고 나서야 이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으로써 독자는 밥과 거의 같은 수준의 충격적인 반전을 느끼게 됩니다. 호칭 하나만으로 등장인물의 캐릭터와 행동의 목적을 완전히 가려버리는 기술을 활용한 오헨리의 재능이 돋보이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사람은 누구나 자기 합리화의 함정에 빠지기 쉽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밥은 시카고 경찰에 의해 지명 수배된 범죄자였고 수배 중인 범죄자라면 일반적으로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게 마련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밥이 20년 전의 약속을 지키겠다며 뻔뻔스럽게 뉴욕에 나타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이유를 추론하기 위해서는 밥과 지미 웰스가 20년 전에 한 약속이 무엇이었는지를 살펴보는 것에서 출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밥과 지미는 뉴욕에서 매우 가난한 삶을 살았던 것으로 보이고 두 사람은 원래 함께 서부로 건너갈 계획이었죠. 그러나 막판에 지미가 뉴욕에 남겠다고 하면서 두 친구는 헤어지게 되었고 이런 약속을 하게 된 것이었죠. 그날 밤 우리는 그날 그 시간부터 정확히 20년 후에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20년 뒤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운명을 개척하고 재산도 모으리라고 생각했던 거죠. 서부로 건너간 밥은 거기서 산전수전을 겪으며 범죄를 저지르고 그게 성공했는지 나름 재산을 모으는 것에 성공했던 것 같습니다. 서부에서 온 남자가 성공했다는 자부심에 한껏 부풀어 그간의 인생 역정을 간추려 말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밥은 뉴욕에 남기로 결정했던 옛 친구 지미를 만나 서부를 선택한 자신의 판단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싶었던 거죠. 물론 그가 서부에서 정상적인 방법으로 재산을 모았다면 말이 되지만 문제는 그가 범법을 저지르고도 친구에게 나서려고 했다는 겁니다. 아마도 밥은 자신의 범법에 대해 양심적으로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말을 통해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뉴욕에서는 모든 사람이 천편일률적이 되어버려요. 아무래도 사람이 면도날처럼 아슬아슬한 고비를 맛보게 되는 곳은 서부랍니다. 자신의 범죄 행위는 천편일률에서 벗어난 일탈이고 고비를 극복하기 위해 행했던 면도날같이 날카로운 행동이라고 여기고 있음이 엿보이죠. 결국 그는 자기 행동을 정당화하는 자기 합리화의 함정에 빠져 있었고 그 결과 뻔뻔하게 범죄자이면서도 옛 친구 앞에 나서려고 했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의 내면은 외모보다 더 쉽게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흔히 사람들은 세월에 따라 사람의 외모는 쉽게 변하지만 그 내면은 쉽사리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생각이 맞을 수는 있지만 절대적으로 옳지는 않다는 것을 이 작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밥이 시카고 경찰에서 수배 중인 범죄자임을 알게 된 지미는 차마 자기 손으로 친구를 체포할 수 없어 사법경찰에게 그 일을 넘깁니다. 사법경찰은 자신이 지미인 것처럼 밥을 속이고 함께 거리를 걷는데 어두운 거리였기 때문에 밥은 상대의 얼굴을 확인하지 못하고 있었죠.
그러다 불빛이 비추는 모퉁이에 이르러 밥은 상대의 얼굴을 확인하고 그가 지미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이렇게 말합니다. 20년이 긴 세월이지만 한 사람의 코를 매부리코에서 들창코로 바꿀 만큼은 아니지. 이에 대해 사법경찰은 밥에게 이렇게 응수하죠. 하지만 그 세월이 가끔 선한 사람을 악한 사람으로 바꾸기는 하지. 사람의 외모는 시간이 흐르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변하지만 성형을 하지 않는 한 분명히 변하기 힘든 부분도 있습니다. 밥 역시 사법경찰이 과거 자신이 기억하는 지미에 비해 키가 크다고 느꼈지만 경찰은 그 사이 키가 컸다고 대답해 그럴 법하게 여기죠. 하지만 코의 모양은 바꾸기 어려운 부분이었기 때문에 상대가 지미가 아니라는 사실을 눈치챈 겁니다. 반면에 사람의 마음은 시간에 따라 금방 변하기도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과거 꿈 많던 젊은이 밥이 범죄자로 전락한 것을 예로 보여주죠. 사실 그 누구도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마음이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언하기 어려울 겁니다. 보이는 것은 일시적이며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하다는 일반적인 믿음이 항상 옳지는 않다는 것을 밥과 사법경찰의 짧은 대화를 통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일곱번째 문단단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문단단 시간에는 앤드루 포터의 빛과 물질에 관한 이론을 읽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학줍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